죽은 척하고 누워있는 게 산송장보다 더 힘들더군요. 뇌경색으로 쓰러진 지 삼 일 만에 의식이 돌아왔지만 나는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. 병실 구석에서 들려오는 큰아들놈과 며느리의 대화가 너무 흥미진진했거든요.
의사 말로는 편마비가 올 수도 있대. 아버지 이대로 깨어나시면 집으로 모셔야 하나?
당신 제정신이야? 어머님 병수발 오 년 한 걸로 난 할 만큼 했어. 그리고 지금 깨어나시면 골치 아파져. 유언장 공증 아직 안 끝났잖아. 차라리.
쉿. 목소리 낮춰. 그래. 차라리 의식 없는 상태가 우리한텐 기회일 수도 있어. 성년후견인 신청하면 아버지 재산 동결시키고 우리가 관리할 수 있대.
심장이 요동치는 걸 들킬까봐 숨 죽이며 겨우 참았습니다. 성년후견인, 내 멀쩡한 정신을 법적으로 바보 만드는 제도. 내 핏줄이 내가 평생 모은 오십억짜리 상가 건물을 삼키려고 살아있는 나를 법적으로 죽이려 모의하고 있었습니다. 그날 밤 나는 기적처럼 의식이 돌아온 양 눈을 떴습니다. 애들이 놀란 토끼 눈을 하더군요. 하지만 나는 예전에 깐깐한 김 회장이 아니었습니다. 애들의 계획을 역이용하기로 했죠. 여기가 어딨냐? 나 누구세요?
아버지, 저 알아보시겠어요? 저 민호잖아요, 큰아들.
민호. 우리 민호는 다섯 살인데 사탕 사줘야 하는데. 완벽했습니다. 의사는 혈관성 치매 의심 소견을 냈고 애들은 안도하더군요. 퇴원 후 나는 제 발로 호랑이 굴로 들어갔습니다. 내 품 안주머니엔 녹음기를 켜둔 채로 말이죠. 큰아들 집에서의 생활은 감옥이었습니다. 애들은 치매 걸린 노인이 뭘 알겠냐며 내 앞에서 대놓고 재산 분할 이야기를 하더군요. 하지만 가장 참기 힘든 건 투명 인간 취급이었습니다.
아유, 말도 마. 똥오줌은 안 받아내서 다행인데 노인네 냄새가 온 집안에 배는 것 같아. 방향제를 뿌려도 소용이 없어. 빨리 요양원 자리나 놨으면 좋겠어. 건물 명의만 넘어오면 바로 보내버려야지.
그 순간 내 손에 쥐고 있던 물컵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. 당장이라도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참아야 했습니다. 아직 그것을 못 찾았거든요. 바로 제 인감도장입니다. 애들이 퇴원 수속 때 가방을 뒤져 뺏어간 내 인감, 안방 금고에 넣어둔 걸 확인했습니다. 오늘 밤 애들이 잠들기만을 기다렸습니다. 건설 현장 소장 시절 실력을 삼십 년 만에 써먹을 줄은 몰랐네요. 새벽 무렵 안방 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갔습니다. 다행히 애들은 코를 골며 자고 있더군요. 손전등을 입에 물고 옷장 깊숙이 숨겨진 금고 다이얼을 돌렸습니다. 내 인감도장, 그리고 땅 문서, 다행히 그대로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금고 구석에 낯선 서류 봉투 하나가 더 있더군요. 주취인 김지석, 발신인 서울중앙지방법원. 둘째, 연락 끊고 사는 그 녀석 등기가 왜 여기 있는 거지? 봉투를 열어 내용을 확인한 순간 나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이, 이게 무슨, 지석이가 감옥에 있다고? 그때였습니다. 거실에서 현관 도어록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이 새벽에 올 사람이 없는데 방문 틈으로 내다보니 검은 모자를 푹 눌러쓴 남자가 휘발유통을 들고 들어오고 있었습니다. 누구지? 우리를 죽이러 온 건가? 도망쳐야 할까? 아니면 자고 있는 큰아들 놈을 깨워야 할까? 망설이는 순간 남자가 모자를 벗었습니다. 그 얼굴은